안녕하세요. 2조 신바람입니다. 우리는 구성원들의 각자 버킷리스트를 영상을 통해 공유하였습니다. 즐겁게 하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바람 파이팅!
아마추어 성악가로서 KBS 열린 음악회 꼭 서고 싶습니다.
난 가족과 함께 미국 로키 산맥으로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.
여행 가고 싶다! 여행 가고 싶다!
버킷리스트가 아직도 없습니까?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십시오. 우리의 삶을 좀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인생을 즐겁게 신바람 나게 신바람 파이팅!
신바람
신바람.
신바람! 신바람 화이팅!
신바람 화이팅!
신바람 화이팅!